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같이 봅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고린도전서 13장은 흔히 사랑장이라고 불리웁니다. 은사와 연관해서 이 사랑에 관한 말씀이 나오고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사랑이 최고의 은사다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랑을 최고의 은사로 보기보다는 이 사랑은 은사를 사용하는 방식이다, 은사를 사용하는 원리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먼저 바울은 1절로 3절에서 사랑이 없는 은사는 무익함을 말합니다. 사랑이 없다면 그 어떤 은사도 바르고 온전해질 수가 없습니다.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은 특별히 방언을 최고의 가치로 여겼는데 사랑이 없다면 방언이라는 은사도 그저 시끄러운 소음에 지나지 않습니다. 남다른 지식도 사랑이 없으면 그저 교만의 도구밖에 되지 않습니다.
능력을 행하는 대단한 믿음이나 모든 것을 내어주는 구제나 희생도 사랑이 없다면 그저 자기 이름이나 알리려고 하는 일에 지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모든 은사, 모든 능력, 모든 지식, 모든 믿음, 모든 수고와 모든 희생을 다 갖추었다 하더라도 사랑이 없다면 모든 것이 다 헛된 것입니다. 모든 것을 가졌어도 사랑이 없다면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고린도 교회의 문제는 무엇이었습니까? 이 고린도 교회는 지식이 부족하거나 은사가 부족한 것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문제는 사랑이 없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랑이 없는 데서 고린도 교회의 그 수많은 문제들이 벌어졌던 겁니다. 여러분, 교회가 모든 것을 다 갖추었다 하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요, 오히려 수많은 문제에 휘말리게 됩니다. 하지만 이 교회에 사랑이 충만하다면 가진 것이 별로 없다 하더라도 그 교회는 아무런 문제 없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가 있는 겁니다. 얼마나 대단하고 탁월한 지도자가 교회에 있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얼마나 신령해 보이는 은사들이 많이 있느냐, 얼마나 기적적인 능력들이 그 교회 안에서 나타나고 있느냐, 이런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얼마나 심오하고 깊이 있는 지식이 그 교회 안에서 가르쳐지고 있느냐, 얼마나 교인들이 수고하며 분주하게 사역하고 있느냐, 이것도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사랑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모든 것이 사랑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어야 선한 열매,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지는 겁니다. 사랑이 없다면 뭔가 있어 보이는 그것들이 오히려 수많은 문제를 일으키는 요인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병들게 하고 교회를 혼란스럽게 만들어 버릴 겁니다. 그런 여러분, 신앙생활을 할 때, 교회 생활을 할 때 반드시 사랑으로 서시고 사랑으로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은사와 나의 믿음과 나의 지식과 봉사와 섬김이 온전한 사랑에서 나와야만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을 돌아보시면서 나는 과연 이 모든 신앙생활을 사랑으로 하고 있는가 깊이 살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와 성도들이 가장 가슴 아프게 여겨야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사랑이 없는 것입니다. 가장 큰 회개의 제목도 다른 게 아닙니다. 사랑이 없는 겁니다. 이를 꼭 기억하시고 사랑이 가득한 성도들, 또 사랑이 충만한 교회로 세워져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어지는 4절로 7절에서 바울은 사랑의 특성 또는 사랑의 모습을 쭉 설명하고 있습니다. 15가지 항목들이 사랑의 모습으로 나오는데 사랑의 가장 중요한 특성은 참는 것입니다. 이 참음과 연관해서 4절에서는 오래 참는다라는 말을 합니다. 7절 상반절에서는 모든 것을 참는다라고 했고 7절 하반절에서는 모든 것을 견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참음과 연관해 세 번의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용어들의 구체적인 의미는 조금씩 다릅니다만 인내한다는 면에서 공통적인 특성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최고의 특성이 뭐냐? 참을 줄 알게 된다는 겁니다. 오래 참을 줄 알고 모든 것을 참을 줄 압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견딜 줄 압니다. 끝까지 참고 견디며 기다릴 줄을 압니다. 이것이 사랑의 가장 중요한 특성입니다. 그런 여러분도 사랑과 연관해서 무엇보다 참고 견디며 오래도록 인내하고 기다릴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외에도 우리가 이 사랑의 특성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우리의 삶에 큰 도전이 되고 귀감이 됩니다만 이 새벽 시간에 하나하나를 다 살펴보지는 못하겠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이 사랑의 특성들을 기억하시고 하나하나를 늘 깊이 묵상하고 자신의 삶에 비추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4절로 7절까지 말씀을 여러분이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오. 4절부터 7절까지 읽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 가족과 내가 만나는 사람들을 향해서 또한 교회 공동체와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대할 때에 이런 모습이 얼마나 내게 나타나고 있는가를 잘 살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결코 관념이나 추상적인 용어가 아닙니다. 아주 구체적이고 실천적인 행동이 사랑입니다. 또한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적극적인 의지의 실현이요, 인격의 모습입니다.
그러니 오늘 내 기분이 어떻다, 내 감정이 어떻다, 그런 이유로 사랑을 하네 못하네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의지적인 순종의 마음으로 사랑을 실천하시고 그리스도를 닮는 인격의 훈련으로 사랑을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힘만으로 안 된다면 성령을 의지하면서 간절히 기도하는 가운데 사랑을 행동으로 나타내 보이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바로 끝으로 8절로 13절에서 사랑이 우월한 이유를 말합니다. 예언이나 방언이나 지식 같은 은사들은 때가 되면 다 사라져버릴 은사들입니다. 주님이 주신 은사들은 이 세상에서 잠시 잠깐 우리 자신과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주신 것들입니다. 이제 후에 하나님 나라가 완성이 되고 주님과 실제로 얼굴과 얼굴을 맞대면서 교제하는 날이 오게 되면 이 땅에서 성령이 주신 은사들은 아무런 소용이 없게 됩니다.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에서 방언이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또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에서 신유, 병 고치는 것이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또 탁월한 성경 지식, 말씀을 잘 알고 말씀을 잘 선포하고 가르치는 것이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에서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 땅에서 성령이 주시는 은사들은 온전한 것들이 아니요 부분적인 것들일 뿐입니다. 그리고 은사들은 아직 완성되지 않은 미숙한 시대를 살아가는 데 필요한 수단일 뿐입니다. 그래서 온전한 것이 오고 장성하고 성숙한 시대가 오면 은사들은 다 사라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랑만큼은 영원합니다. 사랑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 그리고 성도와 성도 사이 관계의 핵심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예수님이 재림하신 후에도 이 사랑은 계속해서 필요하고 계속해서 효력을 나타냅니다. 그러기에 사랑이 최고요, 사랑이 가장 귀하고 사랑이 가장 우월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사라질 것에 집착하다가 사랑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결국은 사라질 것들에 매여 살면서 사랑을 상실하지 마십시오. 오늘 여러분의 가정에서 가족들을 대하실 때에도 사랑이 영원함을 아시고 사랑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나의 출세나 성공이나 돈이나 명예보다 가족 간의 사랑의 관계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교회에서도 교회 성장이나 대단한 은사의 발휘나 권세 있는 선포나 가르침 또는 어떤 큰 사역이나 위대한 업적보다 사랑을 먼저 붙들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훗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얼마나 교회 사역을 많이 했는지, 얼마나 큰 능력과 은사를 발휘했는지, 성경을 또 얼마나 많이 알고 잘 가르쳤는지 그것을 묻지 않습니다. 얼마나 큰 업적을 남겼는가 그것도 묻지 않습니다. 오직 한 가지를 물으실 겁니다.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했고 사람을 얼마나 사랑했느냐, 그것을 물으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으로 살았다면 하나님 앞에서 크게 성공한 것이고, 사랑으로 살았다면 하나님 앞에 설 때 부끄러울 것이 없는 겁니다. 반면에 사랑을 무시하고 살았다면 아무리 열심히 살았고 아무리 큰 성공을 했고 아무리 큰 신앙의 업적을 남겼다 하더라도 실상 하나님 앞에서 실패한 인생으로 남게 될 겁니다. 이를 꼭 기억하시고 영원한 가치가 있는 이 사랑을 붙드시고 여러분의 모든 것을 사랑으로 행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을 살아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가치가 사랑이라는 것을 깊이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최고로 요구하시는 것, 가장 중요하게 요구하시는 것 또한 사랑임을 알게 하셔서 우리의 모든 신앙의 삶이 사랑으로 행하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을 무시하고 사랑을 상실해버린 채 은사를 추구하지 않게 하시고 성장을 추구하지 않게 하시고 성공을 추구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사랑으로 일하고 사랑으로 행하며 사랑으로 섬기고 사랑으로 봉사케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영원한 가치인 사랑을 붙듦으로써 하나님 앞에 설 때 부끄러움 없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기도하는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의 삶을 돌아보며 회개할 것을 회개하게 하시고 성령을 의지하며 사랑으로 충만하기를 간절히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가 사랑의 사람 되게 하시고 오늘 하루 우리 남은 인생 살아갈 때 사랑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사랑으로 사람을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